비비에스 청주불교방송 사장이자 제천 고산사 주지 장산 스님이 수필집 그 바닷가의 아름다운 조약돌처럼을 출간했습니다. 불교학과 동서양 철학, 주요 사회 이슈 등을 인문학적 관점에서 풀어낸 장산 스님의 책에는 수행의 삶에서 얻어낸 지혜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장산 스님의 수필집을 청주 비비에스 노진표 기자가 소개합니다.
남을 위한 일이 곧 자신을 위한 일이다. 장산 스님이 펴낸 수필집 그 바닷가의 아름다운 조약돌처럼에 적힌 한 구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천 고산사 주지이자 청주 비비에스 사장 장산 스님이 이십일 일 제천 고산사에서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출판기념회에는 김병우 충북도 교육감을 포함한 백여 명의 사부대중이 모여 장산 스님의 신간 출판을 축하했습니다. 장산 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자연의 궁극적 모습은 공이며 관측하는 각자의 감성에 따라 다른 느낌을 갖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공사상은 아무것도 없는 공이 아니라 각자의 감성과 이해에 따라 사랑과 미움, 이해와 손, 손해, 행복과 불행으로 나타나니 그 마음을 잘 쓰라는 것, 쓰라고 결론 짓습니다.
각계 인사들도 장산 스님의 깨달음과 지혜가 담긴 신간 도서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어떤 과제를 안겨주는가 싶기도 한데 그에 대한 아마 답도 여기 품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하면서요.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봤으면 합니다.
법문과 같은 이 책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이 삶의 길잡이와 보리의 길잡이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참석 못하신 분들에게도 이 책이 주어져서 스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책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보냈습니다. 수필집에는 장산 스님이 불경, 동양철학, 서양철학 등을 공부하면서 얻은 삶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책은 풍요로운 인생길과 멋진 인생, 누가 창조하는가, 사랑할 수 있어 행복하다, 부처님 품 안의 행복으로 크게 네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산 스님은 책에서 가치 있는 삶을 추구하며 불경과 동서양 고전을 모조리 섭렵한 끝에 남을 위한 일이 곧 자신을 위한 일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고 말합니다. 또 부처님의 가르침은 교회라고 한다며 인도양 같은 불경, 태평양 같은 동양 철학, 대서양 같은 서양 철학, 남빙양 같은 이 시대 지도자의 말, 북빙양 같은 시인 소설가들의 이야기가 나의 바다라고 설명합니다. 오대양에서 수집한 마음에 드는 조약돌, 소라 껍질을 잘 다듬어 전율 어린 감동과 신선한 충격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장산스님. 장산스님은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보은 속리산 법주사에서 출가 득도해 경주 불국사 중간과 법주사 교무국장, 영동 중화사 주지 등을 역임하고 현재 제팔 대 비비에스 청주불교방송 사장으로 활동하며 불법 홍포와 방송 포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노진표입니다.